예, 둘, 둘, 셋. 예, 셋, 둘, 셋. 넷, 둘, 셋 하면 양곡교회 넷, 둘, 셋. 사랑해요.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주 해놓고 시작은 또 딴 음으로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일관성을 가지셔야 돼요. 주 하나님 시작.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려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뇌성 주님의 권능 우주의 찬 진심으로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리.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리. 4절이요. 내 주 예수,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저 천국으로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할까요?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산에 왔으니까 직업병에 의해서 한 말잖아요. 진짜 힘들어져요. 근데 또 이 세상은 돈을 벌려면 해야 되는 게 있어요. 이 세상의 모든 기업과 정치 구호를 외치는 사람들이 해야 될 건 여러분을 염려하게 만들어야 돼요. 대학교가 학생, 위에서 너무 교만한 것 같은데 어쨌든 <laughs> 네. 너 이 대학 안 다니면 너 이 세상 못 살아가. 염려해야 대학 갑니다. 대학 안 가도 살 수 있어 하면 누가 대학 가겠어요? 염려하게. 기업은 지금 이 신제품을 사지 않으면 뒤처질 거야. 지금 당장 유튜브에서 이 얘기하는 투자를 하지 않으면 뒤처질 거야. 염려하게 만들어요. 이 기본 프로세스예요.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로는 염려하지 말라 하셨어요. 우리는 이제 갈림길에 Y자처럼 갈림길이 있어요. 염려할 건가? 염려하지 않을 건가? 목회는 뭐 또 저로서는 또 하나의 일이죠. 저에게 주어진 소명인데 염려할 거 많을까요? 적을까요? 많아요. 어찌 그래 잘하세요. 근데 염려할 게 많아요. 근데 어제도 뭐 어떤 얘기를 좀 어머니와 뭐 제 내면의 세계를 상해 때 염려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께 화를 냈어요. 왜 염려하시냐? 그 정도 가지고 염려할 것 같으면 저 여기 안 할 거예요. 근데 앞으로 살면서도 마찬가지. 염려는 끊임없이 와요. 근데 주님의 음성, 아이고 주님의 음성을 묵상하는 거예요. 염려하지 마라. 공중 나는 새를 보라, 들의 백합화를 보라. 그런데요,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말씀은 아니에요. 공중 나는 새가 날개짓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죽습니다. 날개짓 힘차게 하세요. 그러나 날개짓 한다고 먹고 사는 건 또 아니에요. 주님이 먹이세요. 그리고 들의 백합화, 광야에서 백합 얼마나 힘들어요. 뿌리를 엄청 내려야 되거든요. 열심히 사셔야 돼요. 뿌리 내리셔야 돼요. 그러나 하나님 비 주셔야 삽니다. 근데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데 제가 올라오면서 이동식 장로님께 막 이제 우리는 이제 또 경영적인 요소가 있으니까 재물이 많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지만 아니, 하나님 스타일 아닙니다 그랬어요. 물론 넘치도록 복을 달라 하지만 하루의 만나를 주세요. 오늘 의지하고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하게 하고 한날의 걱정으로 족해요. 근데 그것도 걱정하면 안 돼요. 기도해야 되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자꾸 자꾸 하나님보다 제 어머니께 얘기한 게 하나님 영광을 사모하세요. 아들 사랑보다. 물론 본능이잖아요. 아들 사랑이 마음속에 더 크면 염려해요. 영광의 무게가 가슴에 가득 차서 아들이 어찌 되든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면 걱정 안 된대요. 제가 좋은 목사 되고 싶은 생각 때문에 염려하기 시작합니다. 교회를 생각해야 되지만 교회 생각 많이 하면 염려합니다. 근데 하나님 생각하면 언제나 평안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왕 되셔서 영광을 받으시는 하나님만 중요합니다. 그런데 하나님만 중요하다 하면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 하셨어요. 이 마태복음 6장을 오늘도 묵상하시면서 하나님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합니다. 이 자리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지금 권사 경력이 몇 년인데 나 알아주나 안 알아주나 쓸쓸해집니다.
목사님도 내가 이 교구 목사인데 우리 교구 구역장님 나 알아주나? 쓸쓸해지고 섭섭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 우리 구역장님들에게 기쁨 주시고 쉼을 주세요 하는 순간 그래 기쁘고 행복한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세우며 오늘 산책이 굉장히 좋으실 겁니다. 온 김에 조용히 한 30초만 기도할까요? 우리 교회, 우리 목사님, 우리 모든 성도들, 우리 구역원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사명을 위해서 한 30초 동안 조용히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고 우리 가던 길을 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좋은 곳에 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짧은 말씀을 나누었는데 길을 걸으면서도 주님의 영광을 생각하고 하나님 높이고 또 하나님의 다스리시는 나라답게 서로를 더 세워주고 서로의 마음을 위로해주는 하나님의 나라 되는 저희 공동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이 교회 다니지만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드리는 제자는 부족한 이 시대에 부족하지만 저희의 몸과 마음을 드립니다. 예수님 닮은 예수를 따르는 제자 되게 하셔서 또 다른 우리 성도들을 제자 삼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우리 교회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혹시 근심과 염려와 스트레스, 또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간절한 기도가 있는 분들, 오늘 아버지만 바라볼 때에 그 모든 문제가 해결함을 받는 신비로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목사님 기억하여 주시고 또 이곳에 오고 싶지만 또 생활의 일들로 가정을 돌봐야 되는 일들로 이곳에 함께하지 못한 우리 동역자들, 우리 구역장님들, 부구역장님들 지켜주시고 온통 기쁨과 감사가 충만한 저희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일을 준비하신 임원분들과 또 우리 담당 목사님, 또 함께 마음 써주신 모든 분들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옵시고 우리 모임 가운데 교만하고 또 염려케 하고 섭섭하게 하고 미워하게 하는 마귀가 틈도 타지 못하도록 가슴속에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가득히 채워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이 즐거운 모습 보고 이 길을 걷는 사람들 중에 우리 기쁨의 이유와 소망의 이유가 궁금해서 교회를 찾는 사람들도 생길 수 있도록 우리 걸음이 선교의 걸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갈 길을 가겠습니다.
You're the air that I breathe. Yes, and you are all that I need. You are the sun, a gift of light. You are the moon, my comfort at night. You are the water that keeps me alive. You You are the ground on which I stand. Yes, you are. Wherever you go, I follow you there. Whatever you do, I'll be there for you. And I will be forever true, true to you. And I give it all. I give you my life. I give you my soul. And I know that you keep it safe forever, for all future days. Wherever you go, I follow you there. Whatever you do, I'll be there for you. And I will be forever true, true to you.